우리 같이 말씀 읽자.
샬롬. 뜻을 정하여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신 모든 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말씀은 1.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의 공통된 시야, 2. 예수님도 인용하신 두로의 멸망, 3. 너를 죽이는 자 앞에서도 하나님이라고 말하겠느냐입니다. 첫 번째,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의 공통된 시야입니다. 에스겔 25장에서 32장까지는 이스라엘 주변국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 메시지가 기록되어 있죠. 그래서 어제 본문에 해당하는 25장의 내용을 오늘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암몬에 대한 심판의 원인과 하나님의 결정은 이렇습니다. 에스겔 25장 6절입니다. 내가 이스라엘 땅에 대하여 손뼉을 치며 발을 구르며 마음을 다하여 멸시하며 즐거워하였나니 그런즉 내가 손을 네 위에 펴서 너를 다른 민족에게 넘겨주어 노략을 당하게 하며. 아멘. 이스라엘을 둘러싼 주변국 암몬, 모압, 에돔, 블레셋은 하나님에 대해 잘 알고 있으면서도 북이스라엘과 유다의 이방신을 전파하고 이들의 멸망을 기뻐했을 뿐만 아니라 바벨론이 유다를 멸망시켰을 때 여러 가지 모의와 방해, 바벨론의 도움 제공, 도망가는 유다인 습격과 같은 죄를 자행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의 멸망을 돕고 기뻐한 각국의 죄에 대해 엄중한 심판을 경고하신 거죠. 여기서 잠깐입니다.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처럼 많은 분량의 예언을 한 선지자들은 모두 공통되게 긴 시야를 가지고 있었는데요. 이 선지자들은 남유다의 멸망, 이방 나라에 대한 심판, 바벨론 멸망, 메시아에 대해 공통된 예언을 했지요. 특히 오늘과 내일 본문은 이방 나라의 심판에 대해 기록되어 있는데 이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과 구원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세계 모든 열방에 대한 하나님의 절대 주권과 구원을 분명히 하는 겁니다. 두 번째, 예수님도 인용하신 두로의 멸망입니다. 보통은 이방 국가들에 대한 심판 메시지가 몇 줄 정도로 짧은 편인데 두로에 대해서는 26장에서 28장까지 세 장에 걸쳐서 아주 길게 예언을 했죠. 이스라엘은 두로가 육로를 통해 애굽이라는 큰 나라로 이동할 때 지나가야 하는 나라로서 비교적 우호적인 관계를 맺어왔는데요. 솔로몬이 성전을 지을 때 당시 두로왕 히람이 백향목과 잣나무, 금을 제공했었죠. 열왕기상 9장 11절입니다. 갈릴리 땅의 성읍 20곳을 히람에게 주었으니 이는 두로왕 히람이 솔로몬에게 그 온갖 소원대로 백향목과 잣나무와 금을 제공하였습니다. 아멘. 두로는 바위라는 뜻으로 주전 2800년경 해변의 도시 절반을 육지에서 떨어진 바위섬 위에 나머지 절반의 도시를 건설한 도시국가죠. 또한 시돈과 함께 페니키아로 불리며 항해, 조선술, 무역이 발달해서 막대한 부와 번영을 누렸으며 지중해와 고대 근동의 최고 해상 무역국이었습니다.
바위로 된 섬 위에서 주변 여러 나라들의 온갖 좋은 재료들을 사용해 가장 완벽한 배를 만들고 이를 이용해 세계 각국의 특산품을 모아 무역을 실시했는데요. 스닐의 잣나무로 만든 판자, 레바논의 백향목 돛대, 바산의 상수리 나무로 만든 노, 깃딤섬 황양목의 상아로 꾸민 갑판, 애굽의 수놓은 가는 베로 만든 돛, 엘리사섬의 청색 자색 베로 차이를 만들었습니다. 시돈과 아르왓 주민들을 사공으로, 그발의 노인들과 지혜자들을 배의 틈을 막는 항해사로, 바사와 룻과 붓과 아르왓 사람들을 용병으로 삼고 도시 중심에 모인 지혜자들을 선장으로 삼았다고 했는데요. 이렇게 해서 최대한 많은 국가로 이 무역선들을 보냈겠죠. 그러나 두로는 부족한 것이 없는 부와 번영, 사치와 허영을 누렸지만 진리와 정의는 사라지고 인간을 사고 파는 노예 매매가 이루어질 정도까지 탐욕과 죄악으로 물든 녹슨 가마솥이 되고 말았던 겁니다. 이런 두로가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뭘까요? 바다로 나간 배가 폭풍을 만나고 배가 뒤집히는 것, 바로 침몰이겠지요. 배의 침몰로 비유되는 부의 침몰, 번영의 침몰, 결국은 두로라는 무역 강대국의 침몰을 가장 두려워했을 겁니다. 하나님은 그 침몰의 심판을 경고하시죠. 에스겔 27장 27절입니다. 네 재물과 상품과 바꾼 물건과 네 사공과 선장과 네 가운데에 있는 모든 무리가 네가 패망하는 날에 다 바다 한가운데에 빠질 것이며. 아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두로는 바벨론, 페르시아, 그리고 마지막에는 주전 332년 헬라의 알렉산더 대왕에 의해 함락당했으며 약 3만 명에 달하는 백성들이 노예로 팔려갔고 수천 명의 지도자들이 처형되어 역사 속에서 사라져버리고 맙니다. 대기업이 무너지면 줄도산이 이어지고 세계 경제대국이 무너지면 연결되어 있는 모든 나라가 큰 타격을 입는 것처럼 경제강국 두로의 멸망은 주변국들에까지 큰 영향을 미쳤음은 물론 예상치 못한 충격 그 자체였는데요. 부귀와 영화의 대명사 두로의 멸망이 얼마나 역사적인 큰 사건이었는지 신약시대에 행하신 신적 권능에도 꿈쩍하지 않는 고라신과 벳새다에 화를 선포하시면서 예수님께서도 이 두로를 인용하실 정도였죠. 마태복음 10장 21절 22절입니다. 화 있을진저 고라신아, 화 있을진저 벳새다야. 너희에게 행한 모든 권능을 두로와 시돈에서 행하였더라면 그들이 벌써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 회개하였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두로와 시돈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아멘. 세 번째, 너를 죽이는 자 앞에서도 하나님이라고 말하겠느냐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인용하실 정도로 역사적으로 충격적인 두로의 심판은 왜 일어났을까요? 그것은 단순히 하나님의 나라 유다의 멸망을 기뻐했기 때문만이 아니라 오랫동안 쌓아온 죄와 교만 때문이었죠. 두로를 페니키아의 성읍들 중 제일 번성한 성읍으로 발전시킨 왕은 엣바알이었습니다. 이 이름을 많이 들어봤다 싶으신 분 계시다면 성경을 아주 잘 읽으신 분인데요. 엣바알의 딸은 성경의 대표적인 악녀 이세벨입니다. 북이스라엘의 아합 왕과 결혼하면서 바알과 바알 제사장들을 함께 들여와 북이스라엘을 영적 사회적 죄악으로 끌어들인 여인이었죠. 그리고 이세벨의 딸 아달랴가 남유다의 여호람 왕과 결혼해서 다윗 가문의 씨를 진멸하려고 했었는데요. 오늘 본문 속 두로는 이세벨도 아달랴도 모두 죽고 없지만 악이 아주 뿌리 깊게 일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지금 이 두로의 왕이 부와 번영의 끝에 서서 급기야는 자신을 신이라고 하는 교만을 행하고 있는데 하나님은 그것을 다 지켜보고 계셨던 거죠. 에스겔 28장 2절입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네 마음이 교만하여 말하기를 나는 신이라 내가 하나님의 자리 곧 바다 가운데에 앉아있다 하도다. 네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 같은 채 할지라도 너는 사람이요 신이 아니거늘. 아멘. 당시 이방 나라들 중에서 스스로 신이라고 주장한 나라가 바로 두로와 애굽이었고, 그래서 스스로를 신격화했던 두로에 대한 예언이 26장에서 28장, 애굽에 대한 예언이 29장에서 32장에 걸쳐 기록되어 있는 겁니다. 신에게 선택받은 인간이 왕이 되는 구조에서 더 나아가 자신이 곧 신이 되어 대대로 신으로 군림하며 절대 왕권을 누렸던 거죠. 그러나 언젠가 두로 왕에게도 나는 신이다 라고 말할 수 없는 시점이 반드시 찾아올 텐데요. 에스겔 28장 9절입니다. 내가 너를 죽이는 자 앞에서도 내가 하나님이라고 말하겠느냐? 너를 치는 자들 앞에서 사람일 뿐이요 신이 아니라. 아멘. 다큐멘터리 나는 신이다가 화제를 모았던 오늘날뿐만 아니라 구약 시대에도 나는 신이라고 교만하게 굴던 왕들이 곳곳에 기록돼 있죠. 신이라는 이름으로 군림하려던 자들에게 양들을 위해 목숨을 버릴 그런 신은 나 하나님뿐이요 너희는 사람일 뿐이라고 꽝꽝꽝 못을 박으시며 교만에 대해 책임을 물으십니다. 하나님은 특별히 선택하신 나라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모든 이방, 세계 열방을 창조하고 사랑하시는 분이신데요. 배신한 이스라엘 민족뿐만 아니라 이방 나라들의 죄에 대해서도 보응하시고 심판하시는 이유는 온 세상에 천지를 창조하신 창조주, 죽음의 길 앞에서 심판하고 구원하는 온 세상의 절대 주권자는 나 하나님이다 라는 것을 명확히 하시는 거죠. 하나님의 자리에 앉아서 주인인 것처럼 신인 것처럼 구는 것이 가득한 세상 한가운데에서 하나님이 주인이심을 날마다 고백하고 하나님의 절대 주권 앞에 믿음으로 살아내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다는 뜻을 정하여 오늘도 함께 말씀을 읽겠습니다. 에스겔서 26장입니다.
에스겔 26장. 11째 해 어느 달 초하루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두로가 예루살렘에 관하여 이르기를 아하, 만민의 문이 깨져서 내게로 돌아왔도다. 그가 황폐하였으니 내가 충만함을 얻으리라 하였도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두로야, 내가 너를 대적하여 바다가 그 파도를 굽이치게 함같이 여러 민족들이 와서 너를 치게 하리니 그들이 두로의 성벽을 무너뜨리며 그 망대를 헐 것이요 나도 티끌을 그 위에서 쓸어버려 맨 바위가 되게 하며 바다 가운데 그물 치는 곳이 되게 하리니 내가 말하였음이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가 이방의 노략거리가 될 것이요 들에 있는 그의 딸들은 칼에 죽으리니 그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왕들 중에 왕 곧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으로 하여금 북쪽에서 말과 병거와 기병과 군대와 백성의 큰 무리를 거느리고 와서 두로를 치게 할 때에 그가 들에 있는 너의 딸들을 칼로 죽이고 너를 치려고 사다리를 세우며 토성을 쌓으며 방패를 갖출 것이며 공성퇴를 가지고 네 성을 치며 도끼로 망대를 찍을 것이며 말이 많으므로 그 티끌이 너를 가릴 것이며 사람이 무너진 성 구멍으로 들어가는 것 같이 그가 네 성문으로 들어갈 때에 그 기병과 수레와 병거의 소리로 말미암아 네 성곽이 진동할 것이며 그가 그 말굽으로 네 모든 거리를 밟을 것이며 칼로 네 백성을 죽일 것이며 네 견고한 석상을 땅에 엎드려뜨릴 것이며 네 재물을 빼앗을 것이며 네가 무역한 것을 노략할 것이며 네 성을 헐 것이며 네가 기뻐하는 집을 무너뜨릴 것이며 또 네 돌들과 네 재목과 네 흙을 다 물 가운데 던질 것이라. 내가 네 노래소리를 그치게 하며 네 수금소리를 다시 들리지 않게 하고 너를 맨 바위가 되게 한즉 네가 그물 말리는 곳이 되고 다시는 건축되지 못하리니 나 여호와가 말하였음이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두로에 대하여 말씀하시되 내가 엎드러지는 소리에 모든 섬이 진동하지 아니하겠느냐. 곧 너희 가운데 상한 자가 부르짖으며 죽임을 당할 때라. 그때 바다의 모든 왕이 그 보좌에서 내려 조복을 벗으며 수놓은 옷을 버리고 떨림을 입듯하고 땅에 앉아서 너로 말미암아 무시로 떨며 놀랄 것이며 그들이 너를 위하여 슬픈 노래를 불러 이르기를 항해자가 살았던 유명한 성읍이여, 너와 너의 주민이 바다 가운데에 있어 견고하였도다. 해변의 모든 주민을 두렵게 하였더니 어찌 그리 멸망하였는고.
네가 무너지는 그날에 섬들이 진동할 것임이요 바다 가운데의 섬들이 네 결국을 보고 놀라리로다 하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너를 주민이 없는 성읍과 같이 황폐한 성읍이 되게 하고 깊은 바다가 네 위에 오르게 하며 큰 물이 너를 덮게 할 때에 내가 너를 구덩이에 내려가는 자와 함께 내려가서 옛적 사람에게로 나아가게 하고 너를 그 구덩이에 내려간 자와 함께 땅 깊은 곳 예로부터 황폐한 곳에 살게 하리라. 네가 다시는 사람이 거주하는 곳이 되지 못하리니 살아있는 자의 땅에서 영광을 얻지 못하리라. 내가 너를 패망하게 하여 다시 있지 못하게 하리니 사람이 비록 너를 찾으나 다시는 영원히 만나지 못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에스겔 27장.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두로를 위하여 슬픈 노래를 지으라. 너는 두로를 향하여 이르기를 바다 어귀에 거주하면서 여러 섬 백성과 거래하는 자여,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두로야, 네가 말하기를 나는 온전히 아름답다 하였도다. 네 땅이 바다 가운데에 있으며 너를 지은 자가 네 아름다움을 온전하게 하였도다. 스닐의 잣나무로 네 판자를 만들었으며 너를 위하여 레바논의 백향목을 가져다 돛대를 만들었도다. 바산의 상수리 나무로 네 노를 만들었으며 깃딤섬 황양목의 상아로 꾸며 갑판을 만들었도다. 애굽에서 놓은 가는 배로 돛을 만들어 깃발을 삼았으며 엘리사 섬의 청색 자색 배로 차이를 만들었도다. 시돈과 아르왓 주민들이 네 사공이 되었으며 두로야 네 가운데에 있는 지혜자들이 네 선장이 되었도다. 그발의 노인들과 지혜자들이 네 가운데에서 배의 틈을 막는 자가 되었으며 바다의 모든 배와 그 사공들은 네 가운데서 무역하였도다. 바사와 롯과 붓이 네 군대 가운데에서 병정이 되었으며 네 가운데에서 방패와 투구를 달아 네 영광을 나타냈도다. 아르왓 사람과 네 군대는 네 사방성 위에 있었고 용사들은 네 여러 망대에 있었으며 네 사방성 위에 방패를 달아 네 아름다움을 온전하게 하였도다. 다시스는 각종 보화가 풍부함으로 너와 거래하였으며 은과 철과 주석과 납을 네 물품과 바꾸어 갔도다. 야완과 두발과 메섹은 네 상인이 되었으며 사람과 놋것을 가지고 네 상품을 바꾸어 갔도다.
도갈마 족속은 말과 군마와 노새를 네 물품과 바꾸었으며 드단 사람은 네 상인이 되었으며 여러 섬이 너와 거래하여 상아와 박달나무를 네 물품과 바꾸어 갔도다. 너의 제품이 풍부하므로 아람은 너와 거래하였으며 남보석과 자색 베와 수놓은 것과 가는 베와 산호와 홍보석을 네 물품과 바꾸어 갔도다. 유다와 이스라엘 땅 사람이 네 상인이 되었으며 민닌 밀과 과자와 꿀과 기름과 유향을 네 물품과 바꾸어 갔도다. 너의 제품이 많고 각종 보화가 풍부하므로 다메섹이 너와 거래하였으며 헬본 포도주와 흰 양털을 너와 거래하였도다. 워단과 야완은 길쌈하는 실로 네 물품을 거래하였으며 가공한 쇠와 계피와 대나무 제품이 네 상품 중에 있었도다. 드단은 네 상인이 되었으며 말을 탈 때 까는 천을 너와 거래하였도다. 아라비아와 게달의 모든 고관은 네 손아래 상인이 되어 어린 양과 숫양과 염소들 그것으로 너와 거래하였도다. 스바와 라아마의 상인들도 너의 상인들이 되며 각종 극상품 향재료와 각종 보석과 황금으로 네 물품을 바꾸어 갔도다. 하란과 간네와 에덴과 스바와 앗수르의 길맛의 장사꾼들도 너의 상인들이라. 이들이 아름다운 물품 곧 청색 옷과 수놓은 물품과 빛난 옷을 백향목 상자에 담고 노끈으로 묶어 가지고 너와 거래하여 네 물품을 바꾸어 갔도다. 다시스의 배는 떼를 지어 네 화물을 나르니 네가 바다 중심에서 풍부하여 영화가 매우 크도다. 네 사공이 너를 인도하여 큰 물에 이르게 하며 동풍이 바다 한가운데에서 너를 무찔렀도다. 네 재물과 상품과 바꾼 물건과 네 사공과 선장과 네 배의 틈을 막는 자와 네 상인과 네 가운데에 있는 모든 용사와 네 가운데에 있는 모든 무리가 네 패망하는 날에 다 바다 한가운데에 빠질 것임이요 네 선장이 부르짖는 소리에 물결이 흔들리리로다. 노를 잡은 모든 자와 사공과 바다의 선장들이 다 배에서 내려 언덕에 서서 너를 위하여 크게 소리질러 통곡하고 티끌을 머리에 덮어쓰며 재 가운데에 뒹굴며 그들이 다 너를 위하여 머리털을 밀고 굵은 베로 띠를 띠고 마음이 아프게 슬피 통곡하리로다.
그들이 통곡할 때에 너를 위하여 슬픈 노래를 불러 애도하여 말하기를 두로와 같이 바다 가운데에서 적막한 자 누구인고. 네 물품을 바다로 실어낼 때에 네가 여러 백성을 풍족하게 하였으며 네 재물과 무역품이 많음으로 세상 왕들을 풍부하게 하였도다. 네가 바다 깊은 데에서 파선한 때에 네 무역품과 네 승객이 다 빠졌음이요. 섬의 주민들이 너로 말미암아 놀라고 왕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얼굴에 근심이 가득하도다. 많은 민족의 상인들이 다 너를 비웃음이요 네가 공포의 대상이 되고 네가 영원히 다시 잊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에스겔 28장. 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두로 왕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네 마음이 교만하여 말하기를 나는 신이라. 내가 하나님의 자리 곧 바다 가운데에 앉아 있다 하도다. 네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 같은 채 할지라도 너는 사람이요 신이 아니거늘 내가 다니엘보다 지혜로워서 은밀한 것을 깨달지 못할 것이 없다 하고 네 지혜와 총명으로 재물을 얻었으며 금과 은을 곳간에 저축하였으며 네 큰 지혜와 네 무역으로 재물을 더하고 그 재물로 말미암아 네 마음이 교만하였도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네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 같은 채 하였으니 그런즉 내가 이방인 곧 여러 나라의 강포한 자를 거느리고 와서 너를 치리니 그들이 칼을 빼어 네 지혜의 아름다운 것을 치며 네 영화를 더럽히며 또 너를 구덩이에 빠뜨려서 너를 바다 가운데에서 죽임을 당한 자의 죽음같이 바다 가운데에서 죽게 할지라. 내가 너를 죽이는 자 앞에서도 내가 하나님이라고 말하겠느냐. 너를 치는 자들 앞에서 사람일 뿐이요 신이 아니라. 내가 이방인의 손에서 죽기를 할례받지 않는 자의 죽음같이 하리니 내가 말하심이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두로 왕을 위하여 슬픈 노래를 지어 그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너는 완전한 도장이었고 지혜가 충족하며 온전히 아름다웠도다. 네가 옛적에 하나님의 동산 에덴에 있어서 각종 보석 곧 홍보석과 황보석과 금강석과 황옥과 홍마노와 창옥과 청보석과 남보석과 홍옥과 황금으로 단장하였으며 네가 지음을 받던 날에 너를 위하여 소고와 비파가 준비되었도다.
너는 기름 부음을 받고 지키는 그룹이며 내가 너를 세우매 네가 하나님의 성산에 있어서 불타는 돌들 사이에 왕래하였도다. 내가 지음을 받던 날로부터 네 모든 길에 완전하더니 마침내 내게서 불의가 드러났도다. 네 무역이 많음으로 네 가운데 강포가 가득하여 네가 범죄하였도다. 너 지키는 그룹아, 그러므로 내가 너를 더럽게 여겨 하나님의 산에서 쫓아냈고 불타는 돌들 사이에서 멸하였도다. 네가 아름다움으로 마음이 교만하였으며 네가 영화로움으로 네 지혜를 더럽혔으며 내가 너를 땅에 던져 왕들 앞에 두어 그들의 구경거리가 되게 하였도다. 내가 죄악이 많고 무역이 불우함으로 네 모든 성소를 더럽혔으며 내가 네 가운데에서 불을 내어 너를 사르게 하고 너를 보고 있는 모든 자 앞에서 너를 땅 위에 재가 되게 하였도다. 만민 중에 너를 아는 자가 너로 말미암아 다 놀랄 것이며 네가 공포의 대상이 되고 네가 영원히 다시 잊지 못하리로다 하셨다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얼굴을 시돈으로 향하고 그에게 예언하라. 너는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시돈아, 내가 너를 대적하나니 네 가운데에서 내 영광이 나타나리라 하셨다 하라. 내가 그 가운데에서 심판을 행하여 내 거룩함을 나타낼 때에 무리가 나를 여호와인 줄을 알지라. 내가 그에게 전염병을 보내며 그 거리에 피가 흐르게 하리니 사방에서 오는 칼에 상한 자가 그 가운데에 엎드러질 것인즉 무리가 나를 여호와인 줄을 알겠고 이스라엘 족속에게는 그 사방에서 그들을 멸시하는 자 중에 찌르는 가시와 아프게 하는 가시가 다시는 없으리니 내가 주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여러 민족 가운데에 흩어져 있는 이스라엘 족속을 모으고 그들로 말미암아 여러 나라의 눈 앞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낼 때에 그들이 고국 땅 곧 내 종 야곱에게 준 땅에 거주할지라. 그들이 그 가운데에 평안히 살면서 집을 건축하며 포도원을 만들고 그들의 사방에서 멸시하던 모든 자를 내가 심판할 때에 그들이 평안히 살며 내가 그 하나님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아멘.